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 평소 관심 있었는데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한국어교원 이 급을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론부터 실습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지우멘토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죠. 오늘은 한국어로서의 외국어학 전공 소개를 해볼게요. 오늘도 학위 취득 방법보다는 해당 전공을 통해 한국어교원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평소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꿈꾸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어교원 이 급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발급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외국인이나 재외동포 등에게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전문 자격입니다. 취득 후에는 국내 세종학당, 대학부설 어학당, 다문화 가정지원센터, 온라인 한국어 강의 플랫폼 등 다양한 기관에서 활동할 수 있는데요. 자격은 일 급, 이 급, 삼 급으로 나뉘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취득하고 실제로 강의가 가능한 등급이 바로 이 급 자격입니다. 특히 요즘은 해외 취업이나 온라인 부업, 재택 강의 등으로 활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공삼공 세대뿐만 아니라 사공오공 세대분들까지 폭넓게 도전하고 계신 자격증이에요. 한국어 교원 이 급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관련 학력 요건과 과목 이수 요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학력은 관련 학과 학위 조건을 갖춰야 되고, 과목 이수 요건의 경우 이론과 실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통 각 영역에 맞춰 과목을 이수하게 됩니다. 영역은 일 영역부터 오 영역으로 한국어학, 일반 언어학 및 응용언어학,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론, 한국문화, 한국어 교육 실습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서 각 영역 조건에 맞춰 이론 열네 과목, 실습 한 과목을 이수하면 되는데요. 이 자격은 국가시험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린 요건만 충족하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발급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대학 전공이 다른 분들도 학점은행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 과정을 통해 조건을 갖추는 방법을 가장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한국어 교원 이 급을 준비한다면 비전공자인 경우는 과목 이수 조건을 갖춰 관련 학위를 취득하면 되고, 학력이 부족한 경우는 학력 조건을 갖춰 과목 이수 조건도 같이 갖추고 계신데요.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면 조건을 모두 갖출 수 있고, 과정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직장인도 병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예전에는 직접 기관에 나가서 참관과 모의 수업을 진행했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실시간 줌을 통한 온라인 실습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덕분에 지방이나 해외 거주자분들도 훨씬 수월하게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렇다면 수업을 어떤 교육원에서 듣는 것이 유리할까요? 늘 말했죠. 교육원 선택할 때 뭐부터 확인해라? 교육부 평가 인정 여부를 먼저 확인해라. 인정받지 않은 기관에서 이수한 학점은 자격 요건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실습 운영 지역과 수업 지원 시스템을 잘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 이론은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지만 실습은 직접 참여가 필요하기 때문에 본인 거주 지역 근처 실습 기관과 연계된 교육원을 선택하는 것도 좋고, 요즘은 실습도 실시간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평가 요소와 이수 기준이 쉬운 곳에서 많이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 지우 멘토가 일 대일 플래너로 최종 학력과 상황, 일정에 맞춰 과목 계획부터 실습 부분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한국어 교원 이 급 과목은 교육원마다 수강료가 다르지만 보통 과목당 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비용 차이는 강의 품질, 행정 서비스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 어떤 교육원은 과제 토론 시험에 대한 학습 지원 서비스를 강화해 성적을 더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 어떤 곳은 도움이 아예 없어 과정이 어려운 경우도 있죠. 따라서 단순히 저렴한 곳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학습 지원 시스템을 제공하는 교육원을 선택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전공 소개 다섯 번째로 학점은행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 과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도 더불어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자격증 취득 기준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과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입니다. 교육원 선택, 학습 설계, 실습 교육원 선택, 비용 계획까지 모든 과정이 이후의 자격 발급과 실제 강의 역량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문가와 함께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와 함께하는 과정은 단순히 자격증 취득에 그치지 않고 한국어 교원으로서의 첫걸음을 안정적으로 밟아갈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에요. 과목 이수부터 실습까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격증 취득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이나 더보기에 상담 링크 통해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